안녕하세요. 3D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제작자입니다. 네, 오늘은 한번 여기 새로운 트레일러들의 뭐 짐들이 실렸는데요. 네, 오늘은 저기에 있는 불도저를 한번 운반해 봅시다. 네, 이 불도저를 운반해 볼 건데요. 오늘은 네, 저번에 커뮤니티에서 보여드렸던 네, 대구 3호선 트레일러가 옆에 있네요. 네, 이 캐츠 롤러 불도저를 어디까지 운반할 거냐면 네, 운계 고속도로 건설 현장까지 갈 겁니다. 네, 꽤 가깝고요, 여기서. 네, 운계 고속도로 건설 현장에 네, 자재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네, 운전해서 갈 겁니다. 트레일러를 오늘은. 네, 운계 고속도로가 완공 중인데 좀 있으면 네, 이 고속도로에 네, 불도저가 필요하답니다. 네, 왜 불도저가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네, 그래서 다프트럭 운전해가지고 네, 고속도로까지 갈 겁니다. 네, 이렇게 카메라 시점하면 이렇게 운전 조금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카메라 시점도 좀 바꿔주면서 하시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트레일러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고요. 이 짐이 실려있는 트레일러는 네, 여러분은 트레일러 빈 거 하나밖에 볼 수 없을 겁니다. 네, 업데이트도 이거 곧 하죠. 이 트레일러에 짐 실려있는. 네, 이 트레일러는 호수공원 가면 찾을 수 있고요. 일단 빈 트레일러는 네, 일단 이렇습니다. 네, 저쪽에 건설 현장이 있네요. 네, 옆에는 풍력 발전기들이 쭉 나란히 늘어서 있고요. 네, 저쪽에 그때 저번에 건설에서 네, 그 상황극 했던 거 기억나네요. 네, 상황극을 못 보신 분들은 네, 최근에 나온 네, 운전게임 상황극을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코리아 트럭 시뮬레이터죠. <laughs> 네, 근데 진짜 코리아 트럭 시뮬레이터가 나와버렸네요, 거의. 네, 이렇게 트럭을 운전해가지고 다 목적지까지 왔습니다. 네, 이거 트레일러 떼는 방법 알려드리죠. 네, 옵션 메뉴를 일단 들어가줍니다. 네, 저 옆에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네, 트럭을 다시 아무 차로나 바꿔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트레일러가 분리되면서 다른 차로 변하는데 네, 다시 이 상태에서 트럭으로 바꿔주면 다시 장착할 수 있고 이럽니다. 네, 어쨌든 캐치 롤러를 운송을 해봤는데요. 네, 그럼 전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!